놀래키는 게 있, 있다는 거예요.
아멘.
어떠한 소리가 나도 담대해야 돼요.
아멘.
그만 소리만 나면 깜짝 놀라잖아요. 그거 치료받아야 돼요.
아멘.
그냥 약 뭐, 뭐 청심환 이런 거 드시는 것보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치료받으시고 우울증 치료받으시고 이런 거 있으면서 잘 될 일이 없어요.
아멘. 아멘. 아멘.
근데 여기 오면 그걸 다 해결 받으시고.
아멘.
아, 저는 지금 이십 대 삼십 대처럼 하나님 힘 주셨잖아요.
아멘.
저는 건전지가 아주 그냥 끝내주는 거예요. 하나님이 능력의 건전지를 주셨어요.
아멘.
할렐루야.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지금 임하신 것을 믿습니다. 다 지금 뼛속으로 다 들어갔다. 할렐루야. 예, 이 땀이 그저 그 여기서 다 나온 거예요. 하나님이 다 성령의 불로 다 주신 거예요.
아멘.
기름을 많이 받으셨어요?
아멘.
증거가 나타나야 되는데 증거를 영, 열매를 증거를 하나님 앞에 보이시기 바랍니다.
아멘.
예, 옷이 다 젖었어요? 아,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안 주시냐고. 이 혈관에서 박혀있는 것들이 땀으로도 나와야 돼요.
아멘.
나가서 운동만 해갖고 나오는 게 아니라 성령의 운동을 하는 거예요.
아멘.
우리는 성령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.
아멘.
할렐루야. 우리는 일석이조, 일석삼조예요.
아멘.
우리 축복 다 받으시고 오늘 영권자로서의 그 사역도 여러분이 잘 감당하셔서 우리 많은 어려운 심령들에게 가서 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.
아멘.
축원합니다. 축원합니다. 아멘.